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에 이런 일들, 일들이 오늘에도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뭐 당연한 거겠죠. 근데 엄밀히 말하면 어떤 건 일어날 수 있지만 어떤 건 일어나기가 힘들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엘리야, 엘리야가 삼 년 반 동안 기근이 왔을 때 사렙다 과부의, 사르밧 과부의 집에 가서 유하는데 그의 아들이 죽죠. 외아들이 죽었을 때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했더니 죽었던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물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은 지금도 있겠지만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죠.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또 반석에서 나온 생수로 살았는데 오늘도 그럴 수 있느냐? 제가 몇 년 전에 만화 영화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저는 늘 얘기하지만 영화를 보는 이유가 여러분에게 좋은 예화 주려고 그러는 거지 재미로 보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뭐냐면 이 과학자, 어린 과학자가 막 기계를 만들어서 드디어 하늘에서 햄버거가 내려오도록 만들었어요. 햄버거가. 만나가 내려오는 게 아니고 햄버거가 내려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수많은 햄버거가 내려요. 그리고 그 다음엔 피자도 내려오고 뭐 별의별 게 다 내려와요.
야, 사람들이 처음에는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기계가 그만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아무거나 쓸데없는 거 다 내리는 거예요. 나중에는 쓰레기로 온 지구가 뒤덮여요. 그래서 결국은 그 속에서 이 주인공이 인생의 참 의미를 깨닫게 된다. 뭐 그런 얘기인데, 우리가 오늘도 저 마운틴 하이나 빅베이에 올라가지고 다 만만한 바위 하나 잡고 바위를 찰싹찰싹 때리면서 하나님, 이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이왕이면 초정리 광천수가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물이 나오느냐? 안 나와요. 손만 아프지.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성경의 기적이 왜 필요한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성경에는 기적이 일어나느냐는 거예요. 물론 병자도 낫고 죽은 자도 살아나고 떼부자도 되고 너무 좋죠. 그런데 성경이 가르쳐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이 속에 있다는 거예요. 기적은 그냥 기적으로 끝나는 게 그 속에는 하나님의 뜻을 담긴 표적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쁜 거 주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신다. 두 번째, 이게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축복을 주면 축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축복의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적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삼층천을 다녀왔죠. 그래서 그 하늘의 신비한 세계를 우리 같으면 얼마나 간증하고 싶겠습니까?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들으려고 오겠는데 사도 바울은 한마디도 안 했어요. 왜 안 했을까? 결국 그가 깨달은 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말씀의 능력밖에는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죠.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함도 맛보고 배부를 때도 있고 배고플 때도 있고 이런 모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다시 말하면 내가 이런 어떤 일들을 해프닝을 만날 때 그것 자체의 의미보다는 그 속에서 주님과 같이 그 삶을 살아내는 일체의 방법들, 삶의 비결을 배웠다는 얘기겠죠. 그러므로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도 이 시간을 하나님과 살아낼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그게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를 보면 모든 것이 점점 광야로 변합니다. 지금이 사막과 같은 시대예요. 사람들의 마음이 전부 메말라가고 있어요. 예, 마스크 안 썼다고 때리고 마스크 쓰라고 때리고 뭐 하여튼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피폐해가는지 모릅니다. 막 사람들의 마음이 사나워져 가요. 분노로 막 일그러져요. 사람들을 볼 때 의심합니다. 저 인간은 혹시 바이러스 구덩이가 아닐까. 아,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는 게 두려워요. 사람들의 마음이 점점 메말라갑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할까요? 오늘 이 시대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우리의 광야와 같은 마음을 적시고도 남을 그 은혜의 역사, 예수 보혈의 역사가 다시 한번 우리 속에 일어나는 것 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자, 유다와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완전히 죽을 사람 죽고 포로로 끌려갈 사람 다 끌려가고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도 남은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남은 자들이 애굽으로 모두 내려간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남은 자들이 가나안 땅에 남아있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남는 건 스스로 죽기를 바라는 거예요. 한 번 죽지 두 번 죽을 수 없다. 그래서 안전해 보이는 애굽으로 내려가고야 말았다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실은 사십이 장과 연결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자, 여기 보면 우선 유다의 남은 자들, 자, 예루살렘이 완전히 정복이 되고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데 그 속에 죽지 않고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은 여로의 자들이 있었다. 이건 어느 누구도 예상 못한 일이죠. 그런데 이 전쟁이 일어나서 바벨론이 이제 그들을 침략하고 그들을 죽이고 그들을 모든 걸 빼앗는데 수비대장 느부사라단이라는 사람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왕에게 얘기해서 살려줌을 당한 사람들이, 살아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한마디로 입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당부하시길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애굽에 내려가지 말고 여기 남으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이후로도 내가 은혜로 인도해 갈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여기에 정착하라는 거예요.
근데 남은 사람들이 자기들 모습을 보니까 지켜줄 군대도 없고 성도 없고 집은 다 부서지고 농기구도 없고 뭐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아요. 이대로 이렇게 굶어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모습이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난주 신문기사를 보니까 백신 주사가 있으면 무료라면 당신 맞겠습니까? 삼분의 일이 안 맞겠대요. 아니, 백신이 살린다는데도 안 맞는데요. 이제 사람들이 그냥 불신의, 불신의 시대. 지금 이 바이러스의 팬데믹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불신의 팬데믹이 온 세상을 덮어버리고 뭐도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남은 자들이 갈등하는 겁니다. 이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여기 살 것이냐, 아니면 내가 살아있는 이 생명을 정말 안전한 곳으로 옮겨갈 것이냐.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내려가지 말고 여기에 머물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장 빨리 잃어버리는 게 뭐냐면 은혜예요. 은혜. 돌아서면 까먹어요. 돌아서면 은혜. 까먹어버려요. 그래서 오늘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 절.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놀라운 것이 바로 이거죠. 유다의 남은 사람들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말씀하는 그대로 사십이 장에 보면 다 순종하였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막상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가지 말고 여기 남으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니까 예레미야가 거짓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말 한 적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사람들이 백팔십 도로 이렇게 바뀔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게 인간이, 그게 인간. 그래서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인간만큼 믿지 못할 존재가 없는 거죠. 이미 삼 년 동안 바벨론 군대의 포위가 되어서 예루살렘 성 안에서 굶어본 사람들, 그 속에서 말할 수 없는 팬데믹의 공포, 그 두려움에 있어 봤던 사람들은 엄청난 루머와 엄청난 공포 속에 살아서 누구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이제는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이제는 정말 자기 손에 잡히지 않으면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린 거예요. 불신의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 삼 절도 보십시오. 삼 절을 보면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너 결국 바벨론 그 사람과 사바사바에서 우리 다 잡아가려고 그러는 거지. 느부사라단에게 얘기해서 자기들 구해줬는데 오히려 그 사람을 통해 자기를 잡아가는 스파이가 예레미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육 절 칠 절을 보시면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거느리고라는 말은 사실은 끌고 간 거예요. 거느리고 간 게 아니라 끌고 간 거예요. 지들만 가지 왜 예레미야는 또 끌고 갑니까? 계속 보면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리라. 결국은 애굽으로 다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안 듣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이중으로 심판을 받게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의 말로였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우는 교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운가. 마치 하나님 말씀만 듣고 살아가는 건 굉장히 바보처럼 보여요. 하나님 말씀 붙든다고 해서 당장 뭐가 먹을 게 생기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있으면 너무너무 바보처럼 보여요. 답답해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길을 예비하신다. 이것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것을 신뢰할 수 있느냐고 말하는 거예요. 광야 사십 년 생활하면서 하늘의 만나가 무슨 일주일치가 먼저 오고 한 달치가 먼저 내린 게 아니에요. 매일 그날 나가서 그날 먹는 거예요. 근데 많이 거둔 자도 남은 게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알맞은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뭘 말합니까? 그들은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오늘 아침에도 만나가 내렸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시작한 거예요. 오늘도 눈을 뜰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셔서 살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마치 광야 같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불신하고 누구도 믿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시대에 우리는 지금 하늘을 바라보고 생명의 말씀인 만나의 그 말씀을 다시 먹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기적은 좋은데 하나님은 싫다, 그런 자세로는 안 됩니다. 기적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한 발이라도 걸어갈 수 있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기적의 샘물이 터지고 하늘의 만나의 역사를 우리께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유다의 마지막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결국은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이중적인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삽니다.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세상, 하, 서로가 불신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세대에 우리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먹을 수 있게 하시고 말씀의 힘으로 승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소망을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